강아지 유치원 대표 주말 브이로그 일 탄. 강아지 유치원 대표는 주말에 뭐 하냐고요?
기다려,
인내심 테스트 당하고 있어요. 대표가 왜 기다려야 하는지 모르겠어요.
기다려,
점점 인내심이 바닥나고 있어요.
기다려,
애써 외면하고 있어요.
기다려, 기다려,
샤갈! 갑자기 이 손 뭐죠?
기다려.
귀때기까지 잡아당기고. 인내심이고 뭐고 더 뺏기기 전에 그냥 먹어요. 작은 인간 귤 먹는 거 구경하다가 개이득 봤어요. 어차피 줄 것 같아서 그냥 먹어요. 뭐야, 나 두 개밖에 안 먹었는데. 이제 없나 봐요? 샤갈! 국물이라도 먹으려다가 엄마한테 바로 혼났어요. 나 또 호시탐탐 노려요. 바로 떡뻥이요. 엄마가 작은 인간 손에 있는 거.
함부로 먹지 말래요.
그럼 엄마가 주든가. 발길질 당해도 참아요. 그러다 떨어뜨린 적 많거든요. 오늘은 떡뻥 얻어먹기 실패. 나 자고 있는데 갑자기 습격당했어요. 이게 무슨 일이죠? 종종 있는 일이라 이젠 그러려니 해요.
쟤 아 이쁘다 해줘야지. 그걸로 때리면 안 되고. 아 이쁘다.
아우, 샤갈!
에? 그렇게 아니고.
엄마 살려줘.
쟤 아니. 아니, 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. 이렇게.
작은 인간 승질 있어요.
아 이쁘다. 이렇게. 아 이쁘다 해줘야지.
끝났나?
응?
아니었어요. 도망가자, 동생아. 나 작은 인간한테 벗어났어요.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추워요? 얼른 쉬부터 갈겨줘요.
소리는 줄여줘요.
밖에 나오면 쉬가 안 멈춰요.
좀만 더 기다려줘요.
이제 바로 응가하러 가요. 여기가 바로 내 똥존이에요. 응가도 갈겨줘요. 엄마 맨날 보물찾기 해요. 너무 추워, 샤갈. 빨리 집에 가자. 엄마 뛰어.
다시 육아 출근하러 샤갈.